이보세요. 당신은 이제 꼭 일어날 것입니다. 아니, 이 양반? 왜 여기 있으쇼? 무슨 계속 계속 잔인하고 안 좋은 것만 나와서 이제 당신은 이제 곧 나이오스를 이제 나이오스 공식 채널 이제 탈퇴합니다. 어, 뭐요? 자, 그러면 이제 해피트리 프렌즈를 이제 꼭 써야 할까 안 써야 할까 이제 심판을 시작해보겠습니다. 저번에 올렸는데 커뮤니티는 게시판에 이제 동감이더라고요. 뭔가 50% 한쪽도 50% 써야 한다 안 써야 한다가 동감. 그래서 뭐를 뽑아야 할지 모르겠는데 에이 몰라, 너나 죽어. 응. 으씨, 너무 세잖아. 이 총 뭐야? 야, 프리프렌즈 내려와서 돌격해. 안 되겠어. 너 가만두지 않아. 실가이버스에 걸리게 만들어줘야겠어. 아니 무슨 저런 영상이 있어. 개재미없네. 죽지 않으면 까붙지 마.